뉴질랜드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 교사들이 오월 이십구일에 함께 파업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해마다 있는 일이긴 하지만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파업을 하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은 여전히 익숙해지지 않습니다. 영어로 메가 스트라이크라고 하는데 우리말로 하면 총파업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거의 오만 명의 교사와 교장들이 나와서 하는 파업이고 그것은 뉴질랜드 역사상 가장 큰 파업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해마다 하는 행사이고 작년에는 이미 두 번의 파업을 하였습니다. 교사 노동조합은 더 나은 임금, 더 나은 근무 조건, 그리고 특별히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공급하여 달라는 요구 조건을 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선생님이 더 나은 환경 가운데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 분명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야 아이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실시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느 나라에서나 어느 시대에나 교육이라는 것은 중요하고 특별히 미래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일에 대해 생각을 한다면 더욱더 그렇습니다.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우리 교단, 더 정확하게는 우리 노회에서는 적지 않은 교회가 새로 설립되었고 목회자를 새로 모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지난 주일 저녁에도 교회 설립 예배에 가서 축사를 하고 왔습니다. 분명 지도자들의 변화가 있고 젊은 목회자들이 목회 현장에 투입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은 바로 우리 교단 산하에 있는 코람데오 신학교입니다. 신학교에서 양질의 목회자 후보생들을 길러내기 때문에 이런 일련의 일들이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교단뿐 아니라 뉴질랜드 이민사회에 생명력을 불어넣을 목회자를 그곳에서 길러낼 것입니다. 그런데 신학교의 환경은 우리가 좋은 목회자들을 잘 길러내어야 한다는 목표에 비해서 턱없이 열악합니다. 다음 세대의 교회를 이끌어갈 신학교 교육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일반 학교에서 기독교인 교사로서 성실하게 학생들을 가르치는 분을 격려해야 합니다. 아울러 학교 자체가 기독교 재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곳에 우리들의 자녀들을 보내는 적극성을 보여야 합니다. 그곳에서 아이들이 복음으로 잘 길러질 수 있도록 힘을 보태야 합니다.
선생님들이 파업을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 의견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이 학생들을 제대로 가르치는 쪽으로 해결을 볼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선생님들의 파업을 보면서 우리는 기독교 교육에 대해서 얼마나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지 살펴야겠습니다. 먼저 우리 주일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힘을 보태는 실천을 하면 좋겠습니다.